400시간이 금방 간다고? 양아치들이잖아 이거 완전.
담배 케이스 뭐예요?
담배? 담배 케이스? 아!
짜잔.
<laughs> 아, 이거 말하는 거구나? 아, 이게 <laughs> 말해주는 건 어렵지 않은데요. 욕하지 마. 아니, 욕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
뭐였지? 뭐였지?
킨더 초콜릿 케이스예요.
뭐야 이건?
아, 뭘 미친놈이에요. 아니, 그게 아니라 킨더 초콜릿이 은근 되게 잘 부서져가지고 그 여름 같은 때나 이럴 때 그냥 가방에 넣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뚝 하고 꾹 이렇게 그게 돼. 그래가지고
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녹아서 찌그러져. 근데 이게 딱 킨더 초콜릿 딱 맞는단 말이야. 킨더 초콜릿이 애들이 먹는 거냐고? 아니, 먹는 거에 어른 애들이 어딨어. 그냥 먹는 거지. 킨더 하마 뭐야? 야. 아, 진짜. 저기요, 죄송하지만 헬창쟁이들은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. 나 같은 뚱수들만 먹을 수 있는 거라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근데 뭐 아무튼 담배 케이스 아니고요. 그냥 초콜릿 케이스예요. 아니, 나보고 이거 뭐 담배 케이스 뭐냐고 그래가지고. 아, 생각할수록 어이없네. 근데 이건 내가 어이없을 게 아니라 본 사람이 어이없긴 하겠다. 근데 그건 내가 의외로 안 피는 게 갯모애라고? 아, 근데 그것도 맞아. 나보고 주변 사람들이 담배 진짜 잘 피게 생겼대. 무슨 막 거북선인가 뭔가도 할 것 같고 막 <laughs> 그렇게 생겼대. 근데 진짜 담배 안 필 때마다 진짜 진짜 슬퍼. 아니, 그나마 해봄이랑 술 먹거나 그럴 때는 괜찮거든요? 담배 다 피는 애 나 혼자 안 폈을 때 진짜 가만히 앉아있는 그 같음. 아니, 해봄이랑 있을 때는 둘이 담배를 안 피니까 둘이 앉아서 얘기하고 있는데 다른 애들이랑 가면 다 담배 피니까 나 혼자 앉아갖고 그냥 같이 나가. 그냥 안 피는데 같이 나가요. 근데 이제 나도 따라 나가니까 사람들이 라이터 좀 빌려달래. 라이터. <laughs> 나 없는데. 네? 라이터요? 저 담배 안 피는데? 야, 왜 나오셨어요? 아, 바람 쐬려고 나왔어요.
진짜 그래야겠다. 아, 열받아. 아, 나 근데 이거는 밖에 갖고 나가긴 좀 쪽팔려. 그러니까 이게 어쩔 때 꺼내 먹냐면요. 그러니까 나는 몰래 꺼내 먹는 거야. 그러니까 가방에 넣어놓고 그냥 몰래 그냥 가방에서 이렇게 딱 빼갖고 그냥 먹는 거지. 그리고 내가 다 뺏길 것 같아. 하나 꺼냈다가 어머 얘 진짜 너무 웃겨 이러면서 다 뺏어갈 듯. 절대 안 되지. 네버. 아, 돛대야 안 돼. 야 잠깐만 이렇게 해야 돼. 그러면 이렇게 하나 있고 이 상태에서 하나 꺼내 먹은 다음에 이 하나만 뭐래 돛대야 <laughs> 이러라고? <laughs> 알았어, 이거 내가 한번 사 먹어볼게. 맞아. 야 솔직히 킨더 초콜릿이 담배 한 까치보다 비싸. 이거? 그러게요. 뭐 한 1,000얼마씩 하지 않을까? 1,000원? 아니다, 한 개당 500원 하려나? 얼마여나?
내 말 들려?
아니 우리 방 투수가 나 자꾸 킨더 초콜릿 선물해서 보내준다고. 미칠 것 같아. 살찐다고 씨 그만 보내. 입이 쪘음이라니. 그래 그거는 맞는데. 그건 맞는데 그래. 나쁜 새끼.